안녕하세요. 경북 경산시 경산로 이백육십삼에 위치한 중산코오롱하늘채 부동산에서 삼월 십칠일 기준 오늘의 시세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중산코오롱하늘채 메트로폴리스 팔십사 타입 매매 육억 원에서 육억 오천만 원, 전세 삼억 오천만 원에서 사억 원이고 백십삼 타입 매매 칠억 오천만 원에서 팔억 원, 전세 사억 오천만 원에서 오억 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중산코오롱하늘채 메트로폴리스 단지 정보입니다. 천백팔십사 세대 총 열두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총 주차대수 천육백구십이 대, 세대당 일 점 사 대이고 준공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완공 예정입니다. 다음은 놓칠 수 없는 입지 환경입니다. 지하철 정평역 역세권에 위치해 있으며 달구벌대로 유니버시아도로를 통한 대구 도심 진입이 편리하고 도보거리에 이마트, 차량 오 분 이내 거리에 시지 중심 상권이 있으며 중산 신도시, 수성 알파시티 개발 수혜지의 장점이 있습니다. 마지막 학군 정보입니다. 경산 서부초등학교와 장산중학교가 위치해 있으며 경산 서부초등학교가 구백구십 미터 거리, 장산중학교가 일 점 구 킬로미터 거리로 통학이 가능하겠습니다. 자세한 문의 및 더 다양한 매물은 중산코오롱하늘채 메트로폴리스 대표 부동산 중산코오롱하늘채 부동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공오삼 팔일이 공팔공공 번으로 연락주세요.